사랑하는 은혜샘교회 성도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김광훈 강도사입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할 때 우리 마음속에 두려움이 사라지고 담대함으로 오늘 하루를 살아낼 수 있는 그런 귀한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아침에 함께 살펴보고 싶은 하나님의 말씀은 역대하 이십 장 십사 절에서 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다 보면 수많은 두려움에 놓이게 됩니다. 여러분들은 두려움에 놓일 때, 어떠한 두려움이 우리를 집어삼키려 할 때 그 두려움을 어떻게 이겨내고 계신가요? 하나님을 믿지 않는 세상 사람들은 그 그렇게 두려운 상황이, 어려운 상황이 이제 다가오게 되면 많은 사람들이 점집을 가거나 혹은 뭐 운세를 보거나 이렇게 좀 특별한 능력이 있다고 하는 사람들을 찾아가서 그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심지어 교회 다니는 사람들도요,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도요, 이처럼 어려운 상황, 또 힘든 상황, 또 두려운 상황에 놓이게 되면 기도의 능력이 있다라고 하는 어떤 특별한 사람들을 찾아서 기도를 받으려고 하는 그런 사람들도 종종 보게 됩니다. 여러분들이 이처럼 두려움이 있을 때 그것을 어떻게 이겨내려고 하시나요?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요, 여호사밧이라고 하는 이 왕이 두려움에 놓이게 되는데 이 두려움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극복시켜 주시는지 오늘 본문을 통해서 살펴보고, 오늘 하루 우리가 이 여호사밧을 통해 하나님께서 이 두려움을 이기는 방법을 알려주셨다면 그 방법을 우리 삶에 적용해서 오늘 하루 두려움을 이겨내고 담대함으로 살아낼 수 있는 그런 귀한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오늘 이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영이 한 사람에게 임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십사 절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영이 회중 가운데서 레위 사람 야하시엘에게 임하였으니, 여기 레위 사람 야하시엘에게 하나님의 영이 임합니다. 그래서 이 야하시엘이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게 되는데요. 이 야하시엘은 선지자가 아닙니다. 이 당시에 선지자가 아님에도 하나님의 영이 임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게 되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은 이 야하시엘을 소개할 때는 어떻게 소개하고 있냐면요, 그는 아삽 자손 맛다냐의 현손이요. 여기서 현손은 사 대, 그러니까 오 대 손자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 아삽의 자손이요, 맛다냐의 현손이요, 여이엘의 증손이요, 브나냐의 손자요, 스가랴의 아들 야하시엘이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성경은 지금 야하시엘을 무려 그 위로 오 대를 설명을 해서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 점이 아주 특별한데요. 보통 성경이 누군가를 소개할 때 평균적으로 아주 일반적으로 이 대까지 소개하는 게 보통입니다. 그 위에, 그 위에 위에 이렇게 이 대를 소개하거나 혹은 그 이 집안 중에 가장 유명한 사람과 그리고 바로 그의 위에 사람, 뭐 보통 이렇게 두 사람 정도로 소개하는 게 일반인데요. 오늘은 이 야하시엘을 소개할 때 무려 오 대를 소개하고 있다는 거예요. 왜 이렇게 특별하게 소개를 하고 있냐면 이 야하시엘이 특별한 사람이 아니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야하시엘은요, 선지자가 아닙니다. 그리고요, 그의 이 오 대를 살펴볼까요? 그의 오 대는, 오 대 위로는 아합입니다. 아삽입니다. 아삽은 우리가 알다시피 이 다윗의 찬양대를 지었던 총지휘자예요. 찬양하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뭐 선지자도 아니었고요. 찬양의 은사는 있었지만 뭐 한 어쨌든 특별한 사람은 아니었습니다. 이 아삽의 자손 맛다냐고요. 그 다음에 여이엘이고요. 그 다음에 브나야고요. 스가랴입니다. 이 등장한 인물들은 모두 흔한 이름이지만 이 스가랴, 그의 아버지, 이 야하시엘의 아버지 스가랴도 우리가 알던 선지자 스가랴가 아니라 그냥 그와 이름이 같은 동명이인일 뿐입니다. 이 지금 야하시엘의 오 대는요, 특별한 사람이 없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처럼 특별한 사람이 없음에도 야하시엘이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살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이 그 위에 임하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두려운 일이 생기거나 어려운 일이 생길 때 뭐 기도의 능력이 있는 사람, 뭐 또 어떤 뭐 성령의 능력이 있는 사람을 찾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임한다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살아간다면 하나님의 영이 우리에게도 임하게 된다라는 겁니다. 그게 두려움을 이기는 첫 번째 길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살아 하나님의 영이 우리에게 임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이 임한 사람을 찾아가는 것이 두려움을 이기는 방법이 아니라 내, 내 삶에 하나님의 영이 나에게 임하게 하는 것, 그게 두려움을 이겨내는 첫 번째 방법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영이 우리에게 임하게 되면요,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게 되는데요. 십오 절입니다. 야하시엘이 이르되 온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과 여호사밧 왕이여 들을지어다. 여호와께서 이같이 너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이 큰 무리로 말미암아 두려워하거나 놀라지 말라. 이 전쟁은 너에게 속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라. 이게 두려움을 이겨내는 결정적인 방법입니다. 그들 앞에는 지금 무려 연합군이라고는 대군이 이 지금 이 여호사밧 왕에게 쳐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호사밧 왕이 두려워 떨자 하나님의 영이 레위 사람 야하시엘에게 임하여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게 하시는 거예요. 놀라지 마라, 두려워하지 마라. 이 전쟁은 너에게 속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속한 것이라는 겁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다 보면 우리가 감당할 수 없는 그런 수많은 일들이 우리에게 닥쳐옵니다. 내 힘으로는 해결할 수 없는 일들, 내 능력으로는 이겨낼 수 없는 일들, 정말 그 일을 생각만 해도 우리를 두렵게 하는 그런 무서워 무시무시한 일들이 우리 삶에 수도 없이 우리를 두렵게 한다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그것을 두려워하지 않을 수 있는 이유는요, 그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주관하고 계시다는 사실을 깨닫는 겁니다. 지금 나를 두렵게 하는 그 상황, 하나님이 주관하고 계시는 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 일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 일이 나에게 임하여야 한다면 하나님께서 임하도록 하시는 겁니다. 혹은 그 일이 나를 비껴가게 하신다면 하나님께서 그 일을 나에게 비껴가도록 하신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 세상 모든 일을 주관하고 계시고, 특별히 지금 우리에게 임하는 그 어려운 상황, 우리 이 여호사밧 왕에게 쳐들어오는 이 다섯 나라의 연합군, 이 연합군들을 하나님께서 주관하고 계시다라는 사실을 깨닫게 하신다라는 거예요. 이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게 해야지, 그 말씀을 깨달아야지만 우리의 두려움을 이겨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결정적으로 이 하나님의 영이 임한 야하시엘이 십칠 절에 이 전쟁에는 너희가 싸울 것이 없나니 대열을 이루고 서서 너희와 함께한 여호와가 구원하는 것을 보라. 유다와 예루살렘아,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고 내일 그들을 맞서 나가라. 여호와가 너희와 함께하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라는 거예요. 그 전쟁을 주관하고 계신 하나님이 그 상대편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나와 함께하고 계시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함께하고 계시고 하나님께서 주관하고 있는데 그 일이 어떻게 두려울 수 있겠냐라는 거예요. 이 하나님께서 전쟁을 주관하시면서 나의 편에 서 계십니다. 그런데 그 전쟁이 하나님을 어찌 이길 수 있냐라는 거예요. 이 사실을 깨달을 때 우리는 두려움에서 이 벗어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지금 우리에게 놓여있는 그런 어려운 상황들, 나를 두렵게 하는 그런 무서운 상황들, 하나님이 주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 상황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바라보아야 할 것은 나를 두렵게 하고 있는 현실, 이 상황이 아니라 이 두려운 상황을 주관하고 계시고 그리고 나와 함께 계시는 하나님을 바라보아야지 우리는 두려움에서 이겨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두려움을 이겨내는 방법을 간략하게 정리하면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살아갈 때 하나님의 영이 우리에게 임하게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의 능력 있는 사람을 찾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 임한 하나님의 영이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게 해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말씀을 가까이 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할 때, 하나님의 말씀을 읽을 때 이미 기록된 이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 두려움을 이겨낼 힘을 주신다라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살아가여 하나님의 영을 받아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을 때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주관하고 계시고 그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라는 사실을 우리 마음속에 확신을 주실 때 우리는 두려움을 이겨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여호사밧 왕이 놓여있는 상황은 변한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럼에도 오늘 말씀 십팔 절 십구 절을 보면요, 여호사밧이 몸을 굽혀 얼굴을 땅에 대니 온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들도 여호와 앞에 엎드려 여호와께 경배하고 그핫 자손과 고라 자손에게 속한 레위 사람들은 서서 심히 큰 소리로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찬송하니라. 지금 내가 두려워하고 있는 상황은 변한 게 하나도 없습니다. 그러나 나는 이제 더 이상 두려워하지 않고 오히려 하나님을 경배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게 된다는 거예요. 여호사밧을 둘러싸고 있는 이 다섯 연합 군대는 아직까지 변한 게 없습니다. 그러나 여호사밧은 이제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을 경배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다는 거예요. 이처럼 우리가 정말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살아가고 하나님 영이 임하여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깨닫는 능력을 주실 때 모든 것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다는 사실을 우리가 발견하게 될 때 우리의 주변 상황은 변하는 게 없을지라도 지금 나를 두렵게 하는 그런 힘든 상황은 그대로일지라도 더 이상 내 마음에는 두려움이 아닌 이제는 하나님을 경배하는 마음, 하나님을 찬양하는 마음, 기뻐하는 마음, 담대한 마음, 용기 있는 마음이 생겨나게 된다는 겁니다. 이처럼 오늘 하루 두려움으로 떨고 무서워 살아가는 그런 하루가 아니라 하나님을 경배하고 담대하게 정말 하나님을 찬양하며 기뻐하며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 우리 귀한 은혜샘교회 성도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우리 한 두 가지 정도 기도했으면 좋겠는데요. 첫 번째는 우리 자기 자신을 위해 우리 말씀을 기억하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오늘 하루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살아감으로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그 말씀을 깨달아 오늘 하루 두려움을 이겨낼 수 있는, 그리고 담대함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며 살아갈 수 있는 그런 하루가 되게 해달라고 우리 자기 자신을 위해 기도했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우리 세계를 위해서 좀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지금 이 세계의 전쟁이 계속해서 지속되고 있는데 전쟁은 하나님께 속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속히 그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의 전쟁을 끝맺어 달라고, 그 전쟁이 평화로 끝맺어질 수 있도록 그 전쟁을 주관하시는 하나님께서 개입하셔서 이제 그 전쟁이 빨리 끝날 수 있도록, 또 그 전쟁으로 인해 고통받는 자들이 정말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도록 우리가 정말 그 전쟁을 통해 어려운 상황, 또 힘든 상황, 고통 중에 있는 사람들을 생각하며 우리 자기 자신과 이 세상을 위해, 그리고 이 세상에 지금 계속해서 이루어지고 있는 전쟁을 위해 기도하면서 오늘 하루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